자, 이십오 번 문제 보면 얘는 지금 적분 문제인데 앞에 있는 항에 대한 적분은 바로 되니까 먼저 십이 ln x 마이너스 일로 적분을 꺼내고 이 뒤에 있는 항에 대해서 분모가 이 차 함수고 분자가 일 차식이게 되면 요런 형태의 적분을 할 때의 요령은 분모, 분모를 미분한 항이 있는 항과 없는 항으로 항을 나누셔야 돼. 그러면 분모를 미분한 항이 지금 이 엑스 플러스 일인데 분자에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항을 가지고 있는 항과 가지고 있지 않은 항으로 나누려면 어 먼저 그 여기서 십이라는 숫자를 이만 안으로 던져봐. 그러면 십이가 육이 남으면서 이 엑스 플러스 사가 되겠지? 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일을 가지고 있는 항과 가지고 있지 않은 항으로 나누려면 이 사라는 숫자를 다시 일과 이 삼이라고 쪼갰을 때 육을 각각 분배를 해주게 되면 이 아니라 분배하지 말자. 그럼 여기서 식을 어떻게 쓰겠다는 거냐면 어 잠깐만, 이거 아직 적분하지 않은 상태로 냅두자. 좀 헷갈린다. 잠깐 냅두고 얘를 일 더하기 루트 삼부터 무한대까지 빼기 육을 밖에 크게 묶어주면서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분의 이 엑스 플러스 일. 자, 분모를 미분한 항을, 이 항을 가지고 있는 항과 가지고 있지 않은 항, 걔는 또 x제곱 플러스 x 더하기 일분의 삼. 자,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지. 자, 굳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분모를 미분한 항을 가지고 있는 항 같은 경우에는 바로 엘엔으로, 엘엔으로 적분이 될 것이고 분모를 미분한 항을 가지고 있지 않은 항 같은 경우에는 인수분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완전 제곱꼴 모양으로 식을 고치게 되면 x 더하기 이분의 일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일을 밖으로 빼주는 거니까 사분의 삼. 사분의 삼이라고 하는 숫자는 굳이 써보면 이분의 루트 삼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으면서 아크탄젠트에 대한 적분이 어, 되게 돼. 그래서 이 적분을 쭉 다 해보게 되면 이제 어, 앞에 있는 항 적분하면 십이 ln x 마이너스 일, 그리고 뒤에 있는 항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여섯 배 ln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이라고 쓸 수가 있을 거고, 마이너스 육이랑 삼은 서로 곱해주면서 마이너스 열여덟, 자, 곱하기 아크탄젠트 적분이니까 a분의 일, 그리고 아크탄젠트 a분의 a가 지금 이분의 루트 삼인 거니까 루트 삼분의 이에 x 플러스 이분의 일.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아크탄젠트의 적분이 끝난 거지. 그럼 여기다가 이제 뭐 넣고 뭐 넣으라고 하고 있는 거냐면 일 더하기 루트 삼부터 무한대까지를 넣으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
근데 이 ln 같은 경우에는 둘이 합쳐서 써보게 되면 ln 굳이 써본다면 요 안에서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의 육 승분의 x 마이너스 일의 십이 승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빼기 그 뭐야 이거 루트 삼분의 삼십육, 그리고 아크 탄젠트 이렇게 괄호 크게 묶고 음, 무한대가 들어가게 되면 요 안에가 그냥 그 무한대니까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 빼기 x 자리에 지금 일 더하기 루트 삼이 들어가게 되면 아크 탄젠트, 잠깐만, 일 더하기 루트 삼 들어가면 루트 삼분의 이 옆에다가 지금 이분의 삼 더하기 루트 삼이 곱해지는 거니까 얘네들 요 안에서만 계산하고 나면 일 더하기 음, 일, 아, 아니지, 일이 아니지. 이거 약분되고 루트 삼 더하기 이가 되겠다. 루트 삼 더하기 이. 얘는 지워서 여기를 루트 삼 더하기 이 라고 쓰게 되면 이제 여기에다가도 일 더하기 루트 삼이랑 무한대를 이렇게 집어넣어야겠지. 아, 이거 내 계산을 너무 헷갈리게 쓴 것 같으니까 잠깐 다시 할게. 이거 쭉 지우고 계산을 좀 내가 너무 헷갈리게 하고 있다. 자, 여기서 다시 할게. 그러니까 내가 이제 뭔 계산을 하겠다는 거냐면 다시 엘엔을 크게 한번 묶고서 ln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의 육 승분의 x 마이너스 일의 십이 승. 자, 얘는 가만히 좀 냅두고 빼기 루트 삼분의 삼십육이라고 써놓고서 아크 탄젠트 루트 삼분의 이의 x 플러스 이분의 일에 일을 갖다가 이제 남겨두고 있는 건데 여기에 전체에다가 일 더하기 루트 삼이랑 무한대를 집어넣어야 되는 거야. 근데 이 일 더하기 루트 삼을 집어넣고 무한대를 넣는 계산을 좀 나눠서 따로따로 할 건데 어디랑 어디를 나눠서 따로따로 할 거냐면 이 엘엔이 있는 항하고 없는 항을 나눠서 따로따로 계산을 할 거야. 그럼 여기에다가도 일 더하기 루트 삼 넣고 무한대 넣고 뒤에 있는 항에도 일 더하기 루트 삼 넣고 무한대 넣고. 그러면 로그가 있는 항을 먼저 좀 해석을 해보게 되면 이 덩어리에 대해선 자, 무한대가 들어가면 결국 극한 계산이기 때문에 최고차항의 계수분의 최고차항의 계수를 갖다가 얘기를 하면 돼. 근데 최고차항의 계수 같은 경우에 지금 얘가 x의 십이 차고 얘도 x의 제곱의 육 승이니까 십이 차가 되면서 최고차항의 계수의 분의 최고차항의 계수는 일분의 일이 되면서 얘가 빵이야. 그래서 무한대가 들어가는 순간에 극한값은 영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고, 빼기 아래께 들어가게 되면 X 자리에 지금 일 더하기 루트 삼이 들어가는 거니까 분자에는 일을 빼면서 루트 삼의 십이 승, 분자 같은 경우에는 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을 따로 계산을 해야겠다. 그러면 x제곱은 일 더하기 이 루트 삼에 더하기 삼인 거고, x가 지금 일 더하기 루트 삼 더하기 일이기 때문에 얘는 삼 더하기 삼 루트 삼 더하기 삼이 되네. 그래서 육 더하기 삼 루트 삼의 몇 승? 육 승. 육 더하기 삼 루트 삼의 육 승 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음, 루트 삼의 십이 승 같은 경우에는 얘는 빼기 일단 ln 루트 삼의 십이 승 같은 경우에는 삼의 육 승이라고 쓸 수 있고, 이 분모에서 삼의 육 승을 밖으로 묶어내게 되면 그 <clears throat> 이 더하기 루트 삼의 육 승이 되면서 삼의 육 승, 삼의 육 승 이렇게 약분되지. 그래서 결국 얘는 뭐랑 같은 말? ln 음. 빼기 ln 이 더하기 루트 삼의 육 승분의 일이랑 같은 말인 건데, ln 이 더하기 루트 삼의 육 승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이 더하기 루트 삼의 육 마이너스 육 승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이 마이너스가 밖으로 나가면서 결국 앞에 있는 덩어리에 대한 이제 값은 이 더하기 루트 삼이 나오게 돼. 음. 자, 그래서 앞에 있는 적분은 다 처리를 한 거고, 이제 뒤에 있는 적분을 처리를 할 건데, 이 뒤에 있는 적분 같은 경우에는 음, 일단 루트 삼분의 삼십육 같은 경우에는 삼분의 삼십육 루트 삼이니까 마이너스 십이 루트 삼이라고 좀 처리를 해놓고서 괄호 크게 묶고, 무한대가 들어가게 되면 결국 아크탄젠트 무한대니까 얘는 이분의 파이 빼기 뭐라고 쓸 거냐면 아크탄젠트의 x자리에 지금부터 일 더하기 루트 삼이 들어가야 되는 건데, 아크탄젠트의 x자리에 일 더하기 루트 삼이 들어가게 되면 이분의 삼 더하기 루트 삼이 되면서 요 식을 정리를 한번 하면 마이너스 십이 루트 삼의 이분의 파이 그리고 아크탄젠트 루트 삼 더하기 이가 되는데, 자, 요 문제의 문제점은 이제 이 아크탄젠트 이 더하기 루트 삼이 처리가 안 되고 있는 거지. 일단 최대한 정리를 해보면 이 마이너스 십이 루트 삼을 이렇게 분배를 먼저 하자. 그러면 마이너스 육 루트 삼 파이 그리고 더하기 십이 루트 삼에 여전히 뭐가 남아있냐면 아크탄젠트 이 더하기 루트 삼이 이렇게 남아있는 거야. 그러면 아크탄젠트 이 더하기 루트 삼을 내가 뭔가의 파이 형태로 다시 이제 표현을 해줘야 되는 건데, 그렇다면 얘가 분명히 특수각이 나와야 되는 거거든. 그러면 얘가 도대체 어, 뭐랑 뭐에 대한 특수각이냐를 이제 생각을 하는 과정에서 탄젠트 합차 공식을 떠올리는 건데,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음, 이랑 루트 삼이라는 숫자가 동시에 나오려면 일단 루트 삼이랑 관련이 있는 숫자는 육분의 파이랑 사분의 파이밖에 관련이 없는 건데, 본인들이 열심히 이제 조합을 맞추다 보면 저 조합은 어디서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냐면 사분의 파이 더하기가 아니라 어, 삼분의 파이 아닌데 이게 뭐였지? 어, 육분의 파이 더하기 어, 삼분의 파이를 때리게 되면, 사분의 파이를 때리게 되면 얘가 이제 삼, 이제 탄젠트의 합차 정리를 이용해서 풀어보게 되면 일 마이너스 탄젠트 육분의 파이 같은 경우에는 그 삼분의 루트 삼, 루트 삼분의 일, 그래서 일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분의 루트 삼분의 일 더하기 일이 돼. 그래서 얘를 분자 분모에 루트 삼을 한 번씩 곱해보게 되면 루트 삼 마이너스 일분의 일 더하기 루트 삼이 되면서 유리화를 한 번만 해보게 되면 이분의 일 더하기 이 루트 삼 더하기 삼이니까 이 더하기 루트 삼이 딱 나오게 되지. 그러니까 아크탄젠트 이 더하기 루트 삼이라고 하는 건 사실 뭐랑 같았던 말인 거냐면 얘랑 같았던 말인 거야. 근데 육분의 파이 더하기 사분의 파이가 뭐냐면 십이분의 오 파이이기 때문에 결국 이 덩어리를 계산한 결과는 마이너스 육 루트 삼 파이에다가 십이 루트 삼에다가 뭘 곱한? 십이분의 오 파이를 곱한 덩어리라는 거지. 그래서 십이, 십이 약분하고 오 루트 삼에다가 마이너스 육 루트 삼을 더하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 파이가 정답이 되는 거고, 이걸 원래 있던 엘엘이랑 합치게 되면서 이 b의 값은 육이라는 거고, 루트 a니까 지금 a 같은 경우에는 삼이네, 삼. 그래서 a 값은 삼인 거야. 둘이 곱하라고 하니까 열여덟 같은 게 되겠지.